예, 지난번에도 고압경제에 대해 대강 설명드렸지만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고압경제, 단어 그대로 압력을 높이겠다는 뜻이죠. 의지를 밝힌 겁니다. 압력이라는 게 어떤 압력을 말할까요? 인플레이션 압력을 유도하겠다는 겁니다. 사실 중앙은행의 첫 번째 목표가 물가 안정인데 물가 인상을 감수하겠다고 나온 거잖아요. 이걸 가지고 시장에서 해석이 좀 오락가락하긴 했는데 이건 2%가 넘어가더라도 그걸 감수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금리 인상의 가이드라인을 뒤로 한 거냐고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일부 있지만 실질적인 의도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물가가 일부 상승해서 부작용이 온다 하더라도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을 동반해서 인플레이션 압력을 높이겠다라는 거죠. 그것은 연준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제안을 한 거라고 보는 것입니다. 보통 인플레이션이라 하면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로는 이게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든지 물가 상승을 굉장히 안 좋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실제로 그럴 수밖에 없고, 근데 지금까지 보면 이게 소위 말하는 물가 인상을, 인플레이션을 이런 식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죠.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물론 맞는 얘기입니다. 같은 20달러, 같은 2만 원이라 하더라도 살 수 있는 게 줄어드는 거죠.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거는 2008년 이전이라고 저는 봅니다. 왜? 그때는 그래도 경제 체력이 있던 시기라 그때의 물가 상승은 빠르게 올라갔는데, 그러나 지금은 저성장 구조의 장기 침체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는 인플레이션이 안 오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20대 때는 밤새서 피곤하면 이제 박카스 하나 마시던지 에너지 드링크 하나 마시면은 또 하루 종일 놀다가 밤에 또 하루 더 밤새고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밤을 안 새도 박카스나 커피, 즙 있잖아요. 마늘즙, 양파즙 그런 걸 안 먹으면 견딜 수 없는 나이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세계 경제가 그렇게 되었다는 겁니다.
재밌는 거 하나 말씀드리면, 얼마 전에 복면가왕의 원로 가수인 김국환 씨가 나왔는데, 이게 가면 벗기 전에 노래 부르고 가면 벗기 전에 이렇게 이것저것 뭐 성대묘사하고 개인기 시키고 막 하잖아요. 근데 이분 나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뭐 개인기라는 게 별로 없으니까 그래서 시간 때우기 CG로 처리하고 있는데, 저 뒤에서 김구라 씨가 김국환을 알아봤는지 한마디 툭 던지더라고요. 뭐라고 했냐면, 저 양반은 서 있는 게 개인기라고. 한마디로 예전 같으면 이런 압력하고 통화정책을 넣으면 심장이 너무 벌렁거리는 게 문제였는데, 지금은 그냥 안 죽는 거, 그게 인플레이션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옐런이 고압경제 얘기하기 전에 뭐라고 했냐면, 고용시장이 이렇게 안정적인데 왜 물가 상승이 안 오는지 자신도 잘 모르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전에는 이 정도 완전 고용 상태로 접어들면 바로 즉각적인 인플레이션이 왔거든요. 그래서 선제적으로 금리를 인상해서 방어를 했는데, 이제는 그 상태가 됐는데도 안 올라가는 겁니다. 인플레이션이 안 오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늙은 거예요. 늙은 거. 세계 경제가 늙어갖고 예전에는 그냥 에너지 드링크 하나 마시면 심장 너무 벌렁벌렁해서 잠도 못 잤는데, 이제는 그게 없으면 하루 종일 해롱해롱하고 비실비실 한다는 거죠. 그런데 자꾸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하는데, 이게 인플레이션이 일단 오게 되면 어떻게 해서든 인위적으로 해서라도 일단 오게 되면 제일 먼저 영향을 끼치는 게 뭘까요? 인플레이션이 왔다고 해서 당장 마트에 갔더니 1,000원짜리가 2,000원 되어 있고 10,000원짜리가 20,000원 되어 있고 이렇게 오는 건 아니잖아요. 점진적으로죠. 점진적으로. 바로 눈에 띌 정도면 그건 하이퍼 인플레이션이죠. 짐바브웨처럼 돈으로 호떡 싸먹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이죠. 그러면 그게 자본시장에서 1.7에서 2.0으로 올라가는 게 체감이 잘 안 됩니다, 사실. 그죠? 그렇다고 내가 인플레이션에 반영하는 모든 재화를 다 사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거는 또 기름값 이런 것도 다른 변수로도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게 유가가 올라서인지 물가가 올라서인지 쉽게 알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게 주가에는 어떻게 영향을 끼치냐면 기업 재고지수에 영향을 크게 끼칩니다. 기업 재고지수.
그래서 지금 기말 재고를 계산해내는 시기인데요. 보통 재고가 이렇게 한 상자에 100만 원짜리가 저기 창고에 100개가 쌓였으면 1억이잖아요. 그랬는데 인플레이션이 와서 시장에서 105만 원에 팔려요. 그러면 이게 재고는 아직 판 거는 아니지만 현재 가치로 재고 가치를 매기기 때문에 그러면 재고가 확보된 만큼 기업 이익이 바로 늘어나는 걸로 보입니다. 이해되시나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원래는 개당 100만 원이라서 100개가 있으면 1억의 가치가 있었는데 그게 인플레이션이 와서 시장에서 105만 원이 되면 기업들이 장부를 작성할 때 재고를 1억 500만 원이라고 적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앉아서 기업 이익이 그냥 5% 뛰죠. 실질적으로 판매가 일어나지도 않았음에도, 그리고 또 공장에서 새로 만들고 있는 재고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기업의 실적 전망치, 그리고 실적이 실제로 높아지겠죠? 그렇죠? 그렇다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